오늘은 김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우엉, 단무지, 어묵, 맛살입니다. 그리고 소세지, 큰 소세지를 사서 잘랐습니다. 그리고 시금치, 여기에 계란 들어가겠습니다. 당근도 세 개 준비했습니다. 햄은 기름 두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좀 구워주겠습니다. 식용유를 살짝만 넣었습니다. 간장을 살짝만 넣어주겠습니다. 시금치 한 단을 데쳐 주었습니다. 여기에 간을 소금 한 꼬집만 조금만 넣고요. 깨소금과 참기름 조금만 넣었습니다. 식용유 한 숟가락을 넣어 주었습니다.
소금 한 작은술과 마늘 한 큰술 넣어주겠습니다. 계란 여덟 개 풀어주겠습니다. 소금 반 작은술이에요. 반 작은술만 넣겠습니다. 이렇게 김밥 재료들을 준비해 놓았습니다. 김밥의 양이 좀 많을 것 같지요? 자, 밥도 지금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. 예, 오늘은 특별히 김밥을 싸가지고 어, 동네에 혼자 사시는 할머니들하고 같이 좀 하나씩 나눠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예상으로는 한 열 줄에서 열두 줄 정도 싸려고 하고 있습니다. 간을 하겠습니다. 소금 한 반 큰술 정도 됩니다. 통깨도 좀 두 숟가락 넣었습니다. 참기름 세 숟가락 넣었습니다.
김은 거친 면과 반들반들한 면이 있습니다. 거친 면을 위쪽으로 하고 김밥을 싸주겠습니다. 밥은 이 정도 야구공만하게 하나 올려놓겠습니다. 끝부분에 밥알을 조금만 잘 붙으라고 놓아주었습니다. 자, 계란을 넣었고요. 어묵 놓았습니다. 맛살, 당근과 시금치 다 넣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, 자, 이렇게 잘 잡고요. 한번 접어서 꾹꾹 눌러주고 다시 돌돌 말아가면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예쁘게 잘 쌓아줬습니다. 어, 이렇게 큼지막하게 싸야 점심 대용으로 한 끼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준비한 재료로 열 줄을 쌓으니까 재료가 딱 맞았습니다. 열 줄을 잘 쌓았습니다. 이렇게 참기름을 손에 발라, 발라서 좀 발라주겠습니다.
참깨도 이렇게 솔솔 뿌려주겠습니다. 칼에다 참기름을 좀 바르고 썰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김밥이 예쁘게 싸졌습니다. 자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사랑의 김밥이 완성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